자, 또 왔습니다. 근데 이번엔 대관으로 왔어요. 이때가 십일월 중순쯤 간 걸로 기억을 하고요. 그 대관 코스트는 똑같고 이때 당시는 똑같았는데 지금 십이월부터 그리고 일월까지, 일월도 계속 어, 대관은 사만 구천 원, 그 디너 자체를 사만 구천 원 코스트로 지금 운영을 하고 계시죠. 네, 어쨌든 저는 삼만 구천 원 그때 온 거고, 이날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십이월 대관도 미리 잡았고 십이월 대관도 다녀왔습니다. 자, 이거는 일단 처음에 주시는 연근튀김, 저번에도 한번 주셨던 것 같은데 어, 요거 그냥 처음에 술안주 하면서 집어먹기 좋아요. 요거는 해삼인데요. 그 해삼을 이제 녹찬물에 데쳐가지고 어, 그 식초에 좀 약간 새콤하게 절였더라고요. 이거 식감이 진짜 좋아요. 그 해삼이 약간 물렁하면서 좀 꼬독한 느낌이 나고, 저 야마쿠라게 저거 초록색 저거는 이제 엄청 꼬독꼬독 해가지고 그 서로 약간 보완을 해주면서 되게 기분 좋게 꼬독꼬독하고 향도 좋습니다. 이렇게 도쿠리를 하나 주문을 했어요. 이 날씨가 점점 추워지기 시작할 때라서 따뜻하게 도쿠리 한 잔 딱 먹고 시작하고 싶더라고요. 또 마침 따뜻한 정종에 어울리는 차아무시가 나왔네요. 이날은 우나기를 좀 넣어주셨는데 요거 굉장히 맛있었어요. 좀 우나기가 좀 작아 보이잖아요. 작게 썰어서. 작게 썰어서 있다 보니까 먹기에 부담도 없고 어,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 또 저거 처음 먹어보는데. 자, 이거는 이제 복사심이죠. 자, 와사이진의 복사시미는 부먹이다. 이게 무조건 부먹으로 먹는 게 저는 무조건 여기 강추. 무조건 부먹입니다. 이게 간이 딱 좋아요. 이 부먹으로 해서 먹으면은 약간 이 복어가 이 이제 폰즈 소스를 같이 이게 먹어서 약간 스며들어서 되게 굉장히 잘 어울려요. 이게 이날따라 조금 더 고소하고, 이게 겨울이 될 때쯤 되니까 이제 더 기름이 올랐나 어쩌나 되게 맛있더라고요. 음, 이날 진짜 맛있었어, 복어 사시미. 그리고 이렇게 대관으로 오면은 좋은 게 같이 한잔 하면서 이렇게 좀 편하게 먹을 수 있다는 점, 이런 게 또 매력 있죠. 요거는 뭐 놀래미입니다. 저번에도 나왔던 건데 약간 아부리 해가지고 껍질을 이렇게 그 시오곤부랑 같이 주시죠. 이것도 굉장히 맛있어요. 뭐 한 점은 곤부에다가 같이 싸서 먹고, 한 점은 간장 찍어 먹고 이렇게 드시면 참 좋겠죠. 그 전체적으로 사시미 종류를 좀 많이 주시는 편이고, 그리고 요리, 요리가 굉장히 강점이 있어요. 이날 대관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여러 가지 좀 많이 주신 것 같더라고요. 저도 이거 다 쓰고 나니까 어우, 굉장히 많더라고. 자, 요건 방어입니다. 방어 기름 제대로 올랐죠. 음, 이제 겨울이니까 뭐 지금보다 이거 지금 나온 거보다 더 좋은 방어들 많이 나올 건데, 뭐 이날도 근데 기름이 전혀 적지가 않았어요. 굉장히 꽉 찬 거 봐, 저거 기름 엄청 자글자글하죠. 반들반들.
도쿠리를 다 마시고 요 야마모토 포레스트 요거 괜찮습니다. 상큼하니 되게 좋았고, 근데 저 시즌 사케라 지금은 이제 없죠. 어, <laughs> 아무튼 저 가을에 나오는 사케는 참 좋아. 향도 효모도 좋고 누룩향도 좋고. 그리고 북방조개 히모 템푸라인데 저거는 저는 항상 맛있게 먹었어요. 그 일단 튀김 자체도 되게 좋고 간도 되게 잘 맞추셔가지고 저건 항상 올 때마다 맛있게 먹네요. 요거는 이제 스페인산 생참치, 그 와카레미 부위라고 봐야 되겠죠. 그 등 쪽에 그 약간 지느러미 끝쪽, 그러니까 그쪽에 붙어있는 살인데, 요게 이제 중뱃살이랑 약간 아카미의 중간 정도의 맛이 나는 그런 참치, 그런 부위입니다. 북방조개 요거도 맛있어요. 항상. 저 처음에 왔을 때 그때는 약간 쓴맛 났는데 그때 이후로는 뭐 쓴맛도 하나 없고 항상 달달하니 좋더라고요, 되게. 그리고 이 국물은 진짜 와사이진 대박입니다. 대구인데요, 대구. 대구 살이랑 뭐 대파 굽고 뭐 표고버섯, 그리고 이제 고니랑 저기 간까지, 대구 간이죠. 대구 간이랑 고니 이렇게 넣어주시는데 국물도 엄청 진하고 그 저 간이 좀 들어가줘야 국물이 되게 맛있어져요. 약간 기름기도 살짝 돌고 어 약간 그러면서 맛있어지는데 풍미가 완전 살죠, 풍미가. 자, 이 국물을 마시고 나니까 <laughs> 점점 사케를 달리기 시작합니다, 일행들이. 다음 술은 야마카와, 야마카와 미치오 이천이십 년 아키. 이제 이것도 가을 시즌 사케예요. 얘가 되게 더 달았고 앞에 거보다 더 향긋하고 좀 그런 스타일이었네요, 되게. 요거는 이제 가리비 우니크림. 그 먹기 전에 김도 하나 주셔가지고 또 같이 먹고, 우니크림 요거 맛있지 뭐, 달달하니. 사케를 미친듯이 달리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 거는 하나노카 준마이 다이긴조 오카. 요게 그 이제 닷사이는 다들 아실 건데, 닷사이 주조장에서 일하시던 분이 다른 곳에 와서 다른 곳으로 이제 가서 이제 빚어낸 술이에요. 그래서 거의 닷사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죠. 저희 매장에서도 판매하는데 저거 반응도 좋고 굉장히 좋습니다. 안키모 요거 때깔 장난 아니죠? 뭐 달달하니 되게 고소하고 잡내 하나도 없이 좋았습니다. 아, 저 너무 맛있었어. 자, 이제 스시가 시작이 되는데 첫 점은 광어네요. 광어 먹으면서 이제 또 샤리 얘기를 또 해야겠죠. 와사이진이 처음에 좀 샤리가 약간 좀 질다고 봐야 되나? 부드럽다고 하면 부드러운데 좀 그런 편이었거든요. 뭐 간은 그냥 원래 중간 정도인데 뭐 이날도 완전 꼬들하진 않고 또 그렇다고 너무 막 질거나 이러진 않고 좀 그냥 중간 정도? 간도 약간 중간 정도였고 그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 지금 십이월 달에 제가 갔을 때는 꽤 꼬두밥이 됐어요. 그리고 간도 좀 간간하면서 스향은 좀 약하지만 어, 좀 짭짤한 스타일. 그래서 요즘 대중들이 좋아하는, 스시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좋아하는 스타일로 많이 바뀐 것 같더라고요. 뭐 재료 좀 계속 지나갔는데 뭐 다 괜찮았어요. 나쁘지 않았어요. 그리고 고등어 전갱이도 뭐 괜찮았는데 아까 나온 도미뱃살 시소에다 해준 거 그게 굉장히 좋았고, 이날 참치가 퀄리티가 진짜 좋았어요. 방금 아카비, 아카미 먹은 거 딱 먹으면서 와, 진짜 맛있다 참치 오늘, 이 생각을 한 번 더 했어요. 아까 사시미 때도 되게 좋았고. 이거는 이제 항정살을 튀겨주신 건데 그 이제 미소 소스에다 가, 같이 주신 거죠. 이거는 정말 술도둑. 이거 정말 맛있었습니다. 지금 이거 침 넘어가는 게 딱 지금 타이밍에서 넘어가네 하필. 이거 진짜 맛있었어요. 다음에 갔을 때도 좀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는 세토로 스시. 자, 세토로도 좋아요. 이 세토로 쪽이 근데 아쉬운 거는 이렇게 모양이 좀 이쁘게 안 나와요. 저게 스시, 스시 때문에 저게 좀 이쁘게 안 나오는 게 좀 약간 흠이긴 해요. 저거 엄청 잘해야 돼 되게. 근데 어쨌든 맛은 되게 좋습니다. 미소시루 지나가고 우니를 주셨고, 뭐 저는 이제 새우를 못 먹으니까 이제 우니만 주신 거고, 다른 일행분들은 이제 아마에비랑 같이 먹었어요. 어, 어쨌든 저거 캐나다였나 멕시코였나 그랬는데 뭐 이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 삼만 구천 원인데 뭐. 자, 청어. 이게 청어는 진짜 하나도 안 비렸는데 이게 뭐랄까 약간 좀 너무 좀 달다고 해야 되나? 좀 그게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뭐 맛은 되게 좋았어요. 기름도 있고. 자, 요거는 방금 지나간 술은 좀 이번엔 카라구치 한 걸 좀 먹고 싶어서 그 류진 초카라구치 요거를 주문을 했고, 자, 그리고 이제 사바보우즈시인데, 아, 나는 여기 와사이진 사바보우즈시 너무 좋은 게 저 와사비 잎 절인 거 저거 싸주시는 거 너무 좋아요. 너무 내 스타일. 맞아요. 다음으로 먹은 거는 아까 좀 카라구치 한 거 먹었으니까 좀 향긋한 거 먹자 해서 주문한 카메이즈미 나마겐슈 셀 이십사. 요거도 엄청 되게 좋죠. 주시하고, 음, 달달하니 향도 좋습니다. 이제 명란을 좀 주셨는데 이제 술안주라고 좀 주신 것 같아요. 명란은 조금 짭짤했던 것 같은 느낌. 근데 뭐 명란 자체는 되게 좋았고 고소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아나고죠. 아나고가 나오면 거의 끝나가는 거지 뭐. 아나고 되게 맛있어요. 일단 굽기도 좋고 촉촉하게 위에 양념도 되게 맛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교쿠죠. 한번 괴롭혀주고 교쿠 한번 먹어주고, 교쿠는 뭐 이런 거고. 요거 다음에 나오는 게 되게 신기했던 게 그 뭐라고 해야 돼? 오차즈케도 아니고 그 이렇게 약간 요런 국물에다가 그 뭐라고 해야 돼? 약간 우동 국물이라고 해야 되나? 요거에다가 치즈 밥, 그러니까 밥 안에 이제 치즈를 넣어서 이게 튀긴 거 같아요. 예, 바싹, 엄청 바싹.
안에 치즈는 저거, 저거 이제 모짜렐라 치즈고, 근데 저 밥이 엄청 바싹 튀겨져가지고 누룽지 같달까 약간? 어, 약간 누룽지 맞아. 그 구수한 맛도 나고 안에 치즈의 고소한 맛도 좋고. 아유, 저 흘린 거 봐. 아유. 아무튼 <laughs> 이게 되게 맛있더라고 생각보다. 근데 약간 느끼한 맛이 약간 없지 않아 있었어. 그래가지고 아까 그 명란을 여기다가 좀 넣어서 먹어봤는데, 이거 여러분들 혹시 가셨을 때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거 진짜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laughs> 요 명란이랑 비율이 진짜, 아, 비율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 그 조합이 진짜 좋았어요. 이 명란 짭짤하고 그 명란 젓, 젓갈의 그 향? 이런 거랑 저 치즈랑, 원래 그 명란이랑 치즈랑 되게 잘 어울리잖아요. 기가 막혔습니다. 진짜로. 대박이었어. 어, 그리고 아나고 하나 더 주셨는데 저 여기 생 아나고 와사이진의 또 시그니처죠. 이걸 먹다 보니까 또 술이 모자라가지고 카제노모리 아이야마, 얘는 뭐 달달하면서 그 이제 탄산감 있고 요런 걸로 좀 유명한 브랜드죠. 카제노모리 자체가. 이거는 이제 삼치 타타키 한 거 이제 술안주라고 하나 더 주신 거고, 이제 딸기 셔벗이 나오면서 이제 코스가 마무리가 됩니다. 아, 진짜 맛있게 잘 먹었고요. 이거 먹은 거 되게 많죠, 생각해보면. 아, 대박이었어요. 너무 배불렀고, 이때 삼만 구천 원이었던 걸로 생각 감안하면은 아, 가성비는 진짜 끝판왕입니다. 가격 좀 올리셔야 될 것 같아요. 이때도 그 생각 많이 했어, 먹으면서. 이렇게 저렇게 많이 먹었고, 네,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고요. 그 십이월 달에 다녀온 거 대관도 어, 조만간 업택 하겠습니다. 뭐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댓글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얼마든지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